오늘은 예, 오늘은 시청자분이 직접 녹화해 주신 본인 여자친구랑 예, 함께 녹화한 브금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갑시다.
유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일월 십육일 재개발 몬스터 소환비서 패키지가 어, 판매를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자기, 자기들이 이제 재개발했다고 몬스터 소환비서 패키지를 판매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자, 요 이번 패키지는 이때까지 나온 거랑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트는 오만 원이고요. 어, 일반 몬스터 소환 비서 육십 개, 보스 몬스터 소환 비서 일곱 개 요렇게 나옵니다. 일반 몬스터 소환 비서 상자를 까면은 일정 확률로 도, 보물 도깨비가 나오는데요. 보물 도깨비를 잡으면 전설의 조각, 태풍의 문장, 금천패, 중급 방어 강화 부적, 내구도 비서, 신화 강화석 이렇게 나오는데, 내구도 수리 비서랑 신화 강화석은 값어치가 없고요. 나머지는 어, 중급 방어 강화 부적은 제가 알기로 이거 이천만 원 맞죠? 자, 금천패, 태풍의 문장, 전설의 조각 이거는 일억 넘어요. 그리고 어, 보스 몬스터 소환비서 상자, 뭐 새롭게 추가된 서른다섯 종의 몬스터 하면서 주몽과 대소가 나옵니다. 왕의 징표를 백 퍼센트 드랍해서 백 개 모으면은 어, 그 막 필멸하고 이런 어, 최고의 무기, 거의 최, 최종 종결급 무기를 어, 만들 수 있는 거죠. 이거를 이제는 돈 주고 팔고요. 자, 근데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일본 엔피씨인 일본 대장장이를 몬스터로 처음 만들어 가지고요, 낡은 망치를 뿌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매크로들이 독점을 했는데 운영자가 그걸 막고 나서 자기들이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이벤트로 한 개씩 뿌리는 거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지나가는 불쌍한 엔피씨를 갑자기 예, 역적으로 만들어가지고 패 잡으면은 낡은 망치를 어, 드랍을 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이번에 특별한 게 뭐냐면은, 자, 나에게 필요 없는 소환 비서라면 넥슨 어, 바람팀한테 돈, 현금 오만 원을 줘놨더니 그 중에서 쓰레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것이 쓰레기라면 하면서 이제 쓰레기 처리법을 알려주는 건데요. 자, 그 쓰레기, 쓰레기 비서를 어, 찢어서 소환 비서 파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파편을요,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덕지덕지 붙일 수 있어요. 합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쓰레기 가루들을 뭉쳐가지고 딱 합체를 하면 뭐가 나오느냐면, 짜잔, 합체 괴물 일 호, 이 호, 삼 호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요. 자, 얘네들을 잡게 되면은 또 일정 확률로 예, 좋은 몬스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사행성 속의 사행성 속의 사행성인가요? 그렇다고 하니 요게 이번엔 새로 나온 시스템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한번 저희 오늘 호객님이 한 분 계십니다. 바람의나라 직접 플레이는 하지 않는데 돈이 많나봐요. 그래서 오늘 이분이 보시다시피 용천 제십 검도 지르고, 네, 제가 그래서 아 이걸로는 유튜브 각 안 나오지 않겠나 해서 십만 원치 지금 구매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만 원에다가 어, 용천 제십 검까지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지금부터 거대 북살모사. 이거 잠깐만 옆으로 옮겨 빼놓자. 오케이. 자, 갑니다. 계속 갑니다. 유인원 쓰레기 열 개. 신라 방패면 허람자객. 네, 쓰레기죠? 쓰레기입니다. 허람자객도 쓰레기지? 오케이. 자, 열 개. 허람자객, 이리왕, 산신대왕, 주룡, 쓰레기. 주룡도 나와? 와, 주룡은 용 중에 쓰레기 중에 쓰레기인데. 인면노루 쓰레기, 허람자객, 흥양 화마검기 쓰레기, 노정공. 이것도 퀘스트 몹인데 이거 얼만데? 재개발. 예, 사십만 원 쓰레기. 노정공, 신라 방패병, 인면노루, 철갑거북 다 썼어. 일단 한 세트 끝났고요. 이거 다 쓰레기입니다. 다 갈아버립니다. 이거 비싼 거 없지? 자, 다 간다잉. 분해. 아, 귀찮다. 이렇게 분해하는 과정도 귀찮다. 그러니까 아래 엔터 둘 분해. 아, 중복되는 건 같이 분해되는데 한 방에 쭉 가는 거 어떻습니까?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자, 갑니다. 아, 이제 삼십 개까지, 삼십 개 깠네. 더 깔 수 있어요. 더 깔 수 있어. 자, 갑니다. 빠르게 갑니다. 지금부터. 근데 이게 지금 상품 보관함이 백 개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자, 갑니다. 쫙. 예, 다 쓰레기. 자, 갑니다. 보물도깨비. 아, 드디어 한 개 나왔습니다. 보물도깨비 어딨노? 그리고 나머지는, 예, 철거인 이런 거는 뭐 반짝이는 돌하고 이런 건 다 쓰레기예요. 다 갑니다. 일억 넘는 드랍템 뜨면 바로 본전입니까? 근데 이거 도박이 뭐냐면은 보물도깨비 깠는데 갑자기 전설의 조각이 나온다? 이억 이십만 원. 지금 십만 원짜리 까고 있는데? 약간 해장가? 자, 갑니다.
다 쓰레기예요. 네, 다 쓰레기입니다. 자, 육십 개 마저 깝니다. 자, 갑니다. 핫! 상어장군, 농명비, 농명비, 유인원, 천원, 흑룡, 화마검이요. 다 쓰레기. 자, 갑니다. 핫! 다 쓰레기. 갑니다. 샷! 폭염왕, 철거인. 예, 다 쓰레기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보스 몬스터 열네 개 말고는, 네, 나머지는 백이십 개는 다 쓰레기 나왔고요. 다 가루로 만들어서 갈도록 하겠습니다. 까는 거 더 남아있다고? 아니, 이거는 보스잖아. 보스 말고 나머지 다 깠잖아. 일단 가루 만들고 이제 보스 까야지. 아, 아, 아 그러네. 삼십 개 남아있네. 아, 아, 미안합니다. 자, 갑니다. 도삭산 활용? 도삭산 활용은 쓰레기잖아. 아씨. 도삭산 해고랑. 와, 이 개새끼들. 야, 모래의 도울은 그래도 저 돈 좀 될걸? 모래의 도울 육백만. 야, 그래도 칠백만짜리 건졌다.
배돈은 오늘 다.
아, 근데 용 진짜 하나도 안 나오네. 결국 또 쓰레기입니다. 이거 암흑용이 뭐 이런 건 다 쓰레기예요. 저 피법, 피법용으로 쓰긴 한데 예전엔 비싼데 요즘 오십오만 이거 그냥 다 갈아버릴게요. 자, 다 갈게요 지금부터. 자, 분해 들어갑니다. Two hours later. 다 했다. 자, 파편 백십칠 개 나왔고요. 일 호, 이 호, 삼 호가, 잠깐만, 삼 호가 제일 좋은 거 주지? 보자. 이 호가, 근데 이거 선이 어디 있는데? 이 호가 이까지인가? 이 새끼들 게임 족같이 만들어놨네. 아니, 일 호에 이 선을 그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까지인 것 같은데? 여기 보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요게 삼 호인 것 같은데? 어쨌든 삼 호가 제일 좋은 거잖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호부터 좋은 거 하나도 없어. 쓰레기야. 다 쓰레기야, 다 쓰레기야. 어. 삼 호 무조건 삼 호로 제작 들어갑니다. 자, 삼 호 오십 개 소모네요. 삼 호 두 개밖에 못 만드네요 지금. 백십칠 개 있어서. 자, 갑니다. 삼 호! 이거 랜덤으로 나와. 아까 거기 있는 몬스터 중에 랜덤으로. 아니네. 얘를 잡으면은 그러면 뭘 주는데? 비서를 주는 거야? 아, 맞네. 뭐야, 제발. 하나, 둘, 딱! 딱! 아, 여기서 일단 금천패 주긴 주는데 금천패 나올 확률 일 퍼센트 안 나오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삼 호. 빡!
제발! 하나, 둘, 딱! 딱! 혈마화? 천만 원? 뭐 나쁘지 않네. 천만 원. 자, 일단 천칠백 벌었어요. 비석값만. 이거는 안 깎게요. 그럼 팔면 되니까. 자, 보물도깨비부터 이제 보스 몬스터. 이거 본전 뽑을 수 있어. 이거 십억 뽑으면, 아니 일억 뽑으면 본전이야. 혈마화 잡으면 뭐 템 주겠죠. 고인물 그 재료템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마녀노기부터. 이거 잡템부터. 얘 잡으면 일 퍼센트 확률로 금천패 주는데 금천패 육천오백만 원, 육만 오천 원. 하나, 둘, 셋, 빡! 예, 거지고요. 자, 갑니다. 보스 몬스터. 자, 보스 몬스터가 중요하죠. 자, 갑니다. 자, 폭염왕? 아씨, 쓰레기인데요. 번개의 도철? 이거 얼마야? 이백만? 그러면 현재 천구백만. 야, 천구백만 벌었어. 일억이면 본전이야. 자, 간다. 선비 대군장 쓰레기. 이거 뭐고? 선비 대군장 두 개야? 쓰레기. 자, 갑니다. 보스 몬스터. 청의 태자 쓰레기. 또 청의 태자야? 생을 태자 쓰레기. 또 청의 태자야? 청의 태자. 삼청의 태자 쓰레기. 방고 쓰레기. 도삭산 파괴왕 쓰레기. 청의 태자 쓰레기. 폭염왕 쓰레기. 선비 대군장 쓰레기. 마로토스 쓰레기. 반고 쓰레기. 와, 진짜로 쓰레기만 계속 나오네. 와, 이거 확률을 이거 다 갈아봐야 열네 개니까 열네 개에 열일곱 개 하면은 삼십 개잖아. 삼십 개로 안 나오잖아. 이 호 제작되잖아. 이 호라도 제작해봅시다. 네. 자, 갑니다. 이 호. 뭐야? 예, 쓰레기. 쓰레기인가? 하! 천호 쓰레기. 오케이, 됐고요. 자, 일단 예, 십만 원 날렸고 마지막은 남은 희망 보물 도깨비인데요. 이 보물 도깨비에서 태풍의 문장이나 전설의 조각이 나오면은 본전 이상 이득입니다. 얘가 줄 화는, 주는 아이템은 단 여섯 개. 솔직히 확률 높다. 아직 희망 있다. 보이죠? 전설의 조각 이득, 태풍의 문장 이득, 금천패 본전치기. 중국 방어 강화 부적은 손해. 여기 밑에 일단 나올 확률 오십 퍼센트야. 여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자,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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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하나, 둘, 뒤치기로. 빡! 아! 아, 잠깐만. 이거 얼마고?
이천만? 지금 천구백만 벌었거든요. 이천만, 삼천구백만, 일억 써가지고 삼천구백만, 예, 십만 원 써서 삼만 구천 원. 해자네. 해자네. 이번 사행성, 예, 해자고요. 오케이, 해자입니다. <laughs> 해자네. 자, 이제 오늘 메인 컨텐츠 주인공, 자, 용천 제십 검 지름기 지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게 흑룡의 용 아닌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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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쪽으로 빼. 자네가 흑룡을 물리쳤단 것인가? 지리구만. 흑룡의 용안은 아무나 못 다룬다. 나만 가능. 용무기는 쉽지 않다. 하겠는가? 자네의 각오가 그 정도라면 어쩔 수 없군. 보존의 주석 조각을 사용하면 실패 시 십 퍼센트 확률로 보존시킬 수 있다. 하겠는가? Yes. 간다. 자네는 용천 구검을 지르는구만. 이제 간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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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하나. 아, 브금 왜 이래. 아씨. 갑니다! 찹! 어! 어, 씨발, 뭐야? 왜 끼고 있어? 설마 보존이야? 보! 이거 보!
보존되었습니다! 보존! 보... 이걸 이걸 보존한다고? 스샷 한번, 나 스샷 잠깐 볼게요. 아! 아쉽지만 실패군. 하지만 자네가 보존의 주석 조각을 사용하여 다행히도 용무기의 손상은 막을 수 있었다네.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 아닌가? 기회는 또 있으니 좀 더 힘내주길 바라네. 아, 근데 여러분, 이렇게 실패하는 게 더 족같습니다. 왠 줄 아세요? 이미 재료값만 해도 지금 보존 백 개 얼마고 십만 원짜리 백 개제 천만 원이지. 은나무가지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미 오만 원 날렸어. 재료 지르는데 오만 원 날렸어. 물론 보존해서 기분은 좋지. 그건 맞지. 지금 근데 지금 큰일 났어요. 본주님이 은나무가지랑 이거 살 돈이 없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지 지금 고민하시는데, 혹시 뭐 없나? 내 돈, 내 돈 쓰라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본주님은 내 돈 쓰는 거 싫어할걸? 돈은 있어요. 근데 바돈을 구해야 된대. 투자자, 투자자 하면은, 근데 이게 제 게 아니라서 투자자 하면은 그 사람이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보장을 못 해줘요. 뭡니까? 투자하면은 본주님이 두 배 준대요. 이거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왜 두 배 줘요? 이거 쓰레기입니다. 하지 마십시오, 투자. 아, 제발. 아, 아까 그 잘, 아, 이게 왜 보존이 돼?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갑니다. 갑니다. 자네는 용천 구검을 또 각성시키고자 하는군. 이제 시작하겠네. 아, 잠깐만. 이거 약간 운세가 좀 이상해서 운세 좀 보고 오겠습니다. 잠깐, 잠시만요. 흐름 깨서 미안합니다. 운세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아, 뭔가 쎄해. 운세 한번 보자. 해운과자. 성급하게 굴다 이를 크르칠 운세. 모쪼록 매사에 차분히 대처하라. 이럴 줄 알았어. 나 아까 질렀으면 터졌어. 느낌 왔지? 자, 갑니다.
브금 좀 괜찮은 거 없나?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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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자네는 용천 구검을 각성시키고자 하는군. 이제 시작하겠네. 약간의 시간이 걸릴 테니 기다리게나. 간다. 하나, 둘! 벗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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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었다. 갑니다. 깐다. 깐다이! 깐다이! 아, 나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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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라. 이거 뭐고 이거? 키보드 나봐라. 저 안 봅니다, 안 봅니다. 여러분들만 잠깐 보세요. 여러분들 채팅창만 믿는다. 나 안 본다. 오랜만에 나 안 볼게. 자, 간다. 하나, 둘, 허, 허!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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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떴어? 떴다고?
아, 족같네 진짜. 아, 씨발. 아, 아, 존나 안 뜨네. 아, 미안합니다. 본주, 본주님 미안합니다. 근데 본주님 생각해보면, 본주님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 생각해보면은 지금 치킨 다섯 마리 아낀 거예요. 보존해서 또 은나무 가지를 본인 돈으로 살려고 했으나 주변에서 들러붙었죠. 그분들이 희생을 해줬어요. 어떻게 보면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 아니 존나 안 뜨네. 아, 봐. 아, 본주님 카톡 왔어요. 그건 맞지. 그래서 <laughs> 그건 맞지래. 막 카톡 왔어요. 네, 그건 맞지. 좋게 좋게 생각하면은 이거 이득이에요. 돈 번 거야. 봐봐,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오만 원 번 거예요. 오만 원. 오만 원 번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예. 오만 원 벌었어. 오늘 바람 컨텐츠 여기까지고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